야, 이거 배불뚝이 환엽 같은데, 김 부장님. <laughs> 야, 이거 봐봐. 환엽 같죠, 환엽. 무광의 환엽, 환엽 같아. 종자들이 괜찮네. 요 놈하고 봐봐, 이 속, 속장도 동그랗잖아. 끄트머리 마무리도 좋고 무광에다가. 어우, 이야, 이 괜찮다. 이것도 같은 것 같아. 이게 지금 끝에 다 잘렸는데, 끝 잘렸는데 이 배불뚝이라. 이것도 광택도 없고 무광이 괜찮아. 야, 요런 거 재미있는데, 재미있는데 문제는 내 조후에서 하나 봤거든. 완전히 배불뚝이 하나 봤거든. 짜라란. 와, 이거 봐라. 이것도 같은 종자 같아. 신화가 깍 나온다. 근데 중요한 거 봐봐. 이거 봐보소. 와, 이게 뭐가 들은 것 같기도 해. 이야, 이 입장 한번 봐봐. 이게 근데 속장을 벌레가 먹었어. 치마에 봐봐. 가만히 있어봐.
속장에 속장에 연하게 뭐가 들어간 거 안 같아요? 속장에, 와, 이 완전히 단엽은 안, 안, 나사가 없으니 단엽은 아닌데, 뭐 나사 없다고 단엽 아닌 건 아니지. 그냥 환엽으로 보면 될까? 근데 아직 어려워. 너무 작아요. 봐봐. 이 손톱, 손톱만 하잖아. 어? 요 옆에 신화 하나, 요거는, 요거는 뭐 뽑혀나갔어. 짐승들이 뽑았는가 봐. 그렇죠? 이거 봐, 이 손톱만 해. 요거 한 이 점 오 센티미터, 삼 센티미터 길이밖에 안 돼. 이거 봐봐. 길어봤자 요 뭐, 한 삼 센티미터? 이게 뭐가 삼반이지 뭐가, 뭐, 호인지 뭐가 있어요. 이게 뭐가 맞다면 대단한 게인데. 어? 입장도 아주 빳빳하지. 호, 혼지 뭐가 들어있어. 이건 모르겠고. 이게 좀 선명하진 않은데, 무엇이 조금 보이긴 보이는데 확실히 잘 모르겠다. 야, 이게요. 여기가 아무래도 신화밭지역의 가능성이 있는 데네. 와, 요거를 일단, 일단 요거를 잘 살펴봐야 되겠다. 근데 무늬가 하나 탁 들어있어야 되는데 말이야. 으차차차차차. 발을 좀 조심해가지고. 오, 이것도 봐봐. 치마잎이 이것도 뭐 산반성이 있는데, 산반은 아닌가? 조금 긁힌 것 같기는 하긴 한데, 예, 그거는 잘 모르겠고, 이야, 이놈도 버리. 일단 한번 잘 훑어보자. 이야, 입변 봤대. 입변을 봤어요. 끝이 변들이 다 좋아. 변들이 다 좋아요. 어휴 봐. 이야, 이놈은 이거. 아, 또 이놈 밭이다. 뭐 이렇게 빡셔? 억수로 빡신데? 이봐, 이놈이 이렇게 빡셔, 이렇게. 잘 모셔놓고요. 한번 보자. 여기도 신화가 깍 있다. 이런 데를 찾아야 돼, 이런 데를. 이런 데를 찾아야 지태요. 과연 재미있는 거라, 이런 데 찾으면. 신화들이 참 여기 방향도 좋고 아주 명당자리야. 아주 명당자리예요. 아주 명당자리예요. 쭈쭈쭈 명당자리입니다. 아주 소나무 새로 빛도 잘 들어오고요. 이야, 그런데 이놈 이거는 다시 한번 줌 해볼게요.
이게 단엽이 될 수도 있지. 어? 이거 봐봐. 내 엄지, 검지, 이 엄지는 이거고, 엄지하고 비교해 보면 되겠다. 이? 요리 요리 작다. 요 한 이 센티미터 정도밖에 안 돼. 이 점 오 센티미터, 이 센티미터, 이 점 오 센티미터. 어, 이, 이, 이거, 이거는, 이거, 이게 단엽이 될 수도 있지. 단엽 종까지는 안 되겠지만 단엽성 아니면은 그냥 잎, 아니면은 환엽, 환엽으로, 환엽으로 봐도 멋지지. 오, 얘 뭐가 조금씩 얼룩얼룩한 게 있단 말이야. 이 뭔지 모르겠어. 일단 요거하고 저 밑에 저놈하고 두 개는 채취를 해야 되겠지. 요 밭들 잘 기억을 해 놔야 되겠네. 와, 멋지다. 그래, 오늘도 야 여기까지 왔는데 잘 됐대.